안녕하세요, 제이피박스의 제이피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또 굉장히 재밌고 신기한 신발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바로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신발은 여기 보시는 보라색 에스비 상자에 들어있는 나이키 SB 덩크 하이 인버트 셀틱스라는 신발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제품 SB 덩크 하이 인버트 셀틱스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많은 분들께서 실물을 보신 분들이 아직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시월에 발매를 했는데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에서 발매한 게 아니라 일부 스케이트보드 샵에서 발매를 했기 때문에 아마 또 많은 분들이 발매하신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retail가로 구매한 건 아니고요. 스탁엑스에서 resell가로 구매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신발은 이렇게 Purple Era라고 하죠. 이렇게 보라색 박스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이키 에스비 이렇게 하얀색으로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전 하이 모델은 반업해갖고 팔 사이즈, 이백육십 사이즈를 구매를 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바로 한번 열어보면은 저는 이 제품을 스탁, 스탁엑스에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이 resell가 같은 경우에 덩크 하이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나오는 로우들처럼 뭐 다섯 배, 여섯 배 이렇게 resell가가 이 정도까지 붙지는 않고요. 보통은 한 두 배 정도에서 어, resell가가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정도 가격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Sales tax랑 processing fee, shipping까지 다 합쳐가지고 이백칠십육 불에 구매를 했습니다. 한화로는 약 한 삼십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정식 명칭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Invert Celtics라는 그런 colorway라고 여러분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왜 이 신발이 Invert Celtics라는 반전 셀틱이라는 이름이 붙었는지는 신발을 열어서 보면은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이 신발이 덩크 하이 인버트 셀틱스가 되겠습니다. 네, 보신 것처럼 이렇게 신발을 꺼내 봤는데요. 일단은 굉장히 신기합니다. 신발 짝짝이라고요? 아닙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바깥쪽하고 안쪽에 두 가지 컬러를 한 가지 신발에 썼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치 아수라 백작의 그런 신발을 연상케 하는데 이렇게 비슷한 유형으로는 조던 일 탄의 Homage to Home이 있죠. 그게 이제 우리가 아수라 조던이라고 부르는 그런 신발도 있는데 그거랑 비슷하게 이렇게 네, 이렇게 짬뽕 반 짜장 반 이런 느낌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보시면은 우리가 보스턴 셀틱스의 컬러라고 부르는 이렇게 흰색하고 초록색 컬러, 그 다음에 바깥쪽에는 보시면 이렇게 분홍색하고 검정색의 스웨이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발의 이름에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Invert Celtics라는 이름은 보시면 요 안쪽에 이렇게 보스턴 컬러, 흰색의 초록색, 보스턴 셀틱스의 컬러인 요 컬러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요거의 invert 컬러인 검정색하고 분홍색을 이렇게 넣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요 신발을 일단은 제작하는데 inspiration은 어디서 왔냐면은 이게 이제 에스비는 스케이트보드 브랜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스케이트보드 기술 중에서 그 sad plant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Sad plant가 어떤 기술이냐면은 이렇게 이제 물구나무서기 하듯이 이렇게 손을 짚고 손으로 그 보드의 backflip을 잡는 그런 이제 sad plant라는 기술이 있는데 그게 이제 반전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거꾸로 뒤집혀져 있는 그런 기술이다 그래가지고 그 기술에서 이제 영감을 얻어서 그럼 신발의 컬러를 한번 반전을 시켜보자. 그럼 어떤 컬러를 반전을 시킬까 했을 때 이제 요 덩크하이의 나름 좀 레전드 컬러라고 할 수 있는 보스턴 셀틱스의 이런 올드한 요 레전드 컬러의 반전 컬러인 요 검정색하고 분홍색을 썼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근데 조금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죠, 여러분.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해가 가는 부분은 흰색의 반전이라고 하면은 검정색이라는 건 우리가 조금 이해가 갑니다. 근데 이제 초록색의 반전 컬러 하면은 사실 아는 사람이 별로 없죠. 근데 초록색의 반전 컬러가 바로 이 분홍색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우리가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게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냐면, 아이폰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아이폰에 이제 세팅에 들어가시면은 거기 Accessibility라고 있습니다. Accessibility 들어가면은 거기 Display and Text Size라고 있죠. 거기 들어가 보시면은 쭉 내려보시면은 그렇게 이제 체크하는 쪽에 Classic Invert라고 있습니다. Classic Invert를 누르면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완전 색깔이 반전이 됩니다. 요거를 켜놓은 상태에서 여러분들 이제 카메라를 켜신 다음에 카메라를 켜신 다음에 보시죠. 이렇게 지금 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분홍색으로 돼 있고 이렇게 사이드 패널의 검정색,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 이렇게 바깥쪽에 초록색에 이렇게 셀틱스 컬러라고 돼 있는데, 이렇게 카메라를 치워보면 여러분 이렇게 네, 이렇게 안쪽이 셀틱스고 바깥쪽이 분홍색이죠. 근데 이렇게 올려보면 이렇게 네, 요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반전 효과라고 하죠. 반전 효과에서 착안을 해가지고 요 신발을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제 셀틱스 컬러의 반전이면 요 검은색하고 분홍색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요게 와 진짜 신기한 것 같아. 난 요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어, 구매를 했다. 와 이게 난 이게 너무 재밌어. 어, 뭔가 엑스레이 영상 같이 이렇게 쭉 신기하죠? 신기합니다. 이렇게 와 신기하다. 쫙. 그래서 여러분들 나이키 에스비 홈페이지 가서 확인해 보시면은 이렇게 핸드폰으로 이걸 확인하는 방법이 자세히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와, 이게 좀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반전 기능에 영감을 얻어서 만들었다는 것도 굉장히 재밌는 요소긴 한데, 저는 그거보다도 일단 신발 자체도 굉장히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다시 신발의 재질을 한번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검정색하고 분홍색 부분은 거친 스웨이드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헤어가 굉장히 긴 거친 스웨이드로 되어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좀 이 덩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올해 나온 에스비 덩크 하이 제품들 중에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제품들 중에서 그 이제 Cannabis Day 때 나왔던 스컹크 덩크 기억을 하실 겁니다. 굉장히 번호 한정판 붙여서 나와가지고 resell가가 어마어마하게 높고, 그거랑 아직 저는 발매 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스트로베리 커프라 그래가지고 그 초록색에 빨간색 이렇게 딸기가 들어간 그 덩크 하이 제품 아실 겁니다. 올해 나왔었던 덩크 하이 그 두 가지 제품의 공통점이라고 한다면 보시는 요 제품처럼 갑피의 재질이 이 헤어가 긴 굉장히 거친 스웨이드 재질로 이루어진 덩크 하이라는 거죠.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resell가가 그런 한정판 제품처럼 굉장히 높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비슷한 재질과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저는 요거는 일단은 가성비 치고 저는 좋은 구매를 했다고 생각을 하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안쪽을 보시면은 안쪽에는 보신 것처럼 이렇게 셀틱스, 기본적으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가죽 있죠? 이렇게 셀틱스 컬러는 이렇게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시면 이렇게 좀 부드러운 가죽입니다. 이렇게 좀 짜글짜글한 거 보이시죠? 굉장히 부드러운 가죽을 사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레전드 컬러인 이렇게 셀틱스 컬러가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 밑에 보시면은 midsole은 검정색, 그 다음에 outsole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분홍색에 이렇게 가운데는 초록색으로 이렇게 또 깔맞춤을 제대로 해줬고요. 그 다음에 힐 쪽을 다시 한번 보시면은 힐 쪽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요게 아수라 백작, 여기는 흰 거 뭔가 팬더 느낌도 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분홍색하고 초록색 이렇게 반전 컬러로 이루어져 있다. 그 다음에 뒤에 탭은 역시 이렇게 스웨드 재질로 분홍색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레이스 보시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분홍색 끈이 껴져 있지만 이렇게 끈 같은 경우에도 반전 컬러인 셀틱스 초록색 컬러가 추가로 여분끈으로 들어가 있는 걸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안쪽에 쌍 라이닝 안쪽에도 보시면은 빵빵한 이렇게 폼이 돼 있는데 그 안에도 이렇게 분홍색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 다음에 인솔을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려면 인솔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검정색의 분홍색 컬러로 나이키 에스비, 그 다음에 이렇게 줌에어가 써져 있고요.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에어는 이렇게 줌에어가 들어가 있는 것을 여러분들 네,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보신 것처럼 이렇게 신발을 신어 봤는데요. 일단은 저는 반업을 했는데 살짝 길이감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이게 조금 high top 신발이기 때문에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사이즈감은 반업. 네, 보신 것처럼 이렇게 반전 안쪽하고 예쁘긴 하네요. 예쁘고 어, 예쁜데? 생각보다 굉장히 예쁘네. 특이하죠? 확실히 이렇게 보면 안쪽은 초록색, 바깥쪽은 분홍색, 검정색. 근데 제가 이 신발의 colorway가 굉장히 높게 사는 부분이 저는 이게 분홍색하고 검정색이 너무 예뻐 보인다라는 겁니다. 근데 가죽이 아니고 그거가 조금 이렇게 어, 스웨이드로 돼 있어가지고 따뜻한 느낌을 제대로 줘가지고 어, 겨울에 신으면은 되게 예쁠 그런 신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나이키 에스비 덩크하이 인버트 셀틱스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일단 우리가 기존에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은 아닙니다. 이렇게 짜장반 짬뽕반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굉장히 좀 재미있는 신발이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해드리면서도 좀 뿌듯하고 보람된 느낌이 있는 그런 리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이 제품 덩크하이 인버트 셀틱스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이피박스의 제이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